오늘은 평균 키 197cm 거인 스쿼드를 들고 왔습니다. 거인 스쿼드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스트라이커는 키 203cm의 성남 외국인 용병 밀리치, 레프트 포워드는 197cm 수원FC의 라스, 라이트 포워드는 201cm의 오누아추, 왼쪽 측면은 196cm 은존지, 중미는 194cm의 펠라이니, 194cm의 마티치, 오른쪽 측면은 거인 스쿼드의 최단신 192cm의 비에이라, 센터백은 195cm의 줄레, 196cm의 밍스, 194cm의 PK고, 골키퍼는 거인 라인업의 최장신 206cm의 홀리입니다. 이제 이 거인 스쿼드로 일반 모드를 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훈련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맨눈으로 봐도 키 차이가 엄청나네요. 덜덜. 그럼 먼저 헤딩을 보겠습니다.
쭈빼기.
헤딩 능력치가 낮아서 그런가? 그래도 밀리치는 개인기가 scoop turn이라 쓸만하네요. 그러면 라스 헤딩은? 수비는 피지컬 덕분인지 괜찮네요. 반다이크를 피지컬로 압살해버리네요. 이제 거인 스쿼드 최장신 골키퍼 홀리를 보겠습니다. 피지컬 차이 오지네요. 덜덜덜덜. 거인 스쿼드 생각하고 유튜브 각 잡혀서 싱글벙글 웃었는데 망해버렸네요. 거인 스쿼드는 오늘부로 해체시켜버려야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